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2022년 1월에 입주 예정인 범어힐스테이트 센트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여서 상당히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단점에 들어가기에 앞서 입지와 주변 시설 체크 잠시 하겠습니다. 우선 아파트가 많은 지역에 있습니다. 그 중에 범어힐스테이트 센트럴의 입지가 가장 좋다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학교가 바로 앞이거든요. 그리고 도로 하나를 건너면 MBC가 있습니다. 그쪽에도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는데 극장이 있어서 편하게 영화 보실 수 있습니다. 지하철역이 조금 거리가 있는데 저는 아이들 유모차 태워서 범어 네거리 동대구역을 자주 다녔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가까이 있어서 아이들 보내기도 좋고 범어 사동 학원가와도 가까워서 중고생 자녀를 두신 분들도 살기 좋은 지역입니다. 수성도서관, 범어도서관, 이마트도 가깝기 때문에 삶의 질이 충분히 높아질 수 있는 곳입니다. 범어힐스테이트 센트럴의 장단점 첫 번째는 초품아입니다. 이건 학교가 근처에 있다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대문 열고 나가면 학교입니다. 오늘 가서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에요. 아이들 나가면 바로 학교예요. 앞에 도로가 있는데 당연히 제한속도 30이고요. 이곳은 또 일방통이라서 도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혹시나 학교에 방문하시는 학부모님들은 학교 정문에서 조금 더 내려오면은 삼성화재 맞은편에 학교 주차장이 있으니까 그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학교 내부 사진은 수업 중이고 저는 또 외부인이라서 출입하지는 않았습니다. 몇 년 전에 학교 건물을 새롭게 지었고 그 당시에 아이들이 막 컨테이너에서 공부하고 했었죠. 지금은 새 건물이고 교장 선생님들과 선생님들 모두 열의가 높으셔서 학구열이 높다고 합니다. 대구 수성구 그리고 만촌동과 범어동으로 이사 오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자녀의 학업을 위해서 오시기 때문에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둘째, 신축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없습니다. 앞으로 생기기는 하지만 대부분 인근 아파트는 2008년 전후에 입주를 한 아파트들로 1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럼 신축 아파트의 전세가가 30평대 기준 6억 원 내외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동구 지역이긴 하지만 인근에 입주를 하고 있는 동대구 비스타의 경우는 전세가가 4억 원 초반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수성구의 신축 아파트들 전세가가 5억 원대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범어힐스테이트 센트럴의 전세가가 높은 건 전혀 아닙니다.
인근 시세를 보겠습니다. 범어 이편한 세상입니다. 2015년에 입주를 시작했고 30평대 아파트 전세입니다. 전세가가 4억 원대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가 좀 있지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어숲 화성파크 드림입니다. 법원 옆에 있고 2013년에 입주를 했습니다. 예전에는 상가에 스타벅스가 있을 정도로 좋은 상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가들은 법무법인과 변호사들이 많이 있고요. 전세가는 4억 원대 중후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범어 월드메르디앙입니다. 2008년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신천시장 바로 옆에 있고요. 신천시장이 계속 개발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전세가는 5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게 전부는 아닙니다. 그리고 시세와 실거래가의 차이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다만 주변 시세를 확인해 보시고 수성구 신축 아파트의 시세를 확인해 보시면은 범어 힐스테이트 센트럴의 가격이나 전세가가 높은 게 아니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엑스코선입니다. 범어역에서 동대구역으로 해서 엑스코와 연경까지 연결되는 지하철 노선입니다. 그런데 범어 힐스테이트 센트럴은 범어역과 동대구역 중간인 MBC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기에는 애매한 곳에 위치하고 있죠. 그런데 엑스코선의 노선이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 MBC 인근에 건설되고 있는 아파트들을 본다면, 그리고 범어역과 동대구역의 중간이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추후에 MBC에도 지하철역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범어 힐스테이트 센트럴의 매매 또는 입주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